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야마하 유엑스 원 이쪽으로 비춰주시고 피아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사백삼십구만 번, 어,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일본에서 생산된 피아노이고 보존 상태가, 어, 아주 훌륭합니다. 소리를 들어보면 맑고 화려한 멜로디 부분하고 풍성한 중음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저음이 아주 단단하고 견고하게 유지될 수 있는 이유는 이 유엑스 원 피아노의 X자형 지주가 선명한 음과 단단한 음정을 유지시켜줍니다. X자형 지주가 선명한 음색과 음정을 유지시켜주고, 해머는 현을 진동시켜서 음향판이 진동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, 안에, 어, 언더펠트가 들어가 있죠. 저음, 중음, 차고음, 멜로디, 최고음, 최고음까지 full underfelt로 들어가 있습니다. 고급 사양의 피아노만 적용되는, 어, 방식입니다. full underfelt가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부싱, 제조된 지, 어, 팔십칠 년도면 삼십여 년 정도가 흘렀는데도 전혀 그 마모도가 없어요. 펠트가 잘 보존되어 있어서 건반에 유격이 없습니다. 그리고 조, 좋은 피아노는 아름다운 음색을 내기 위해서 이 그 화려한 내음이 잘 들릴수록 고급 피아노입니다. 유엑스 원 피아노가 아주 한 음만 눌렀는데도 위에 내음이 아름답게 잘 쭉 뻗는 거를 들을 수 있죠. 그래서 소리와 터치, 터치까지 해서 아주 단단하고 아름다운 음색을 갖춘 피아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전공생이나 어, 아니면 집에서 홈레슨을 하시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어, 아니면 피아니스트가 집에서 연습용으로 사용하기에 적당한 피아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고급 모델의 피아노라고 할 수 있습니다.